안녕하세요. 배명고 투수 이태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천안주니어 소속이고 여자야구 국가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양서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 동산고 투수 장동효입니다.
안녕하세요. 키움 히어로즈 야구선수 최주환입니다. 초등학교 때까지는 경험했었습니다. 그때 이후로는 투수를 한 적도 없고 시키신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최대한 들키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
제 별명이 원래 번개라는 별명이 있는데 좀 더 재밌게 캐릭터로 하려고.
저희 키우는 강아지 이름이 천둥이어가지고
평소에 배가 좀 자주 고파서 배고픈 짱구로 했습니다.
팬분들께서도 피카츄라는 닉네임을 이렇게 불러주시고 있고 단순하게 피카츄로 하자.
김도영 선수. 제가 기아 타이거즈 팬이기도 하지만 김도영 선수가 이룬 성과가 더 크게 느껴져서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진짜 상대에서 홈런을 맞을지 궁금하기도 하고
그거는 타자도 먹고 살아야 되고 투수도 먹고 살아야 하기 때문에 서로 이제 상대하면서 그걸 헤쳐나가야 될 것 같고 투수와 타자 1대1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길 수 있게끔. 네.
딱히 의심되는 사람도 없었고 그냥 그때 말이 그렇게 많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좋았어.
그냥 말이 없길래 찍어봤습니다.
딱히 뭐 의심되는 사람이 없어서 그냥 아무나 찍었어요.
일렉트로는 혹시 랜더스? 이런 생각도 문득 들어서.
홍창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자기만의 존이 있고 조금 빠지면 다 보고 비슷한 건 컨택해서 파울 만들거나 이제 안타를 치는 선수니까 상대하기 더 까다로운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
안 돌리면은 볼 되는 그런 공들이
볼은 보고 그대로 출루한 적도 많으니까.
걸릴까 봐 그랬었습니다. 아, 이 친구들이랑 카톡하다 보면 그냥 바로 걸릴까 봐 대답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러닝이 곧 운동의 기본이더라고요.
1학년 때 공 던지는데 한 30개 넘어가면 시합 때 공 구속 떨어지고 그래서 딱히 던질 때는 딱히 그 영향이 없다고 생각해요.
감독님께서 항상 그 말을 입에 달고 사셨기 때문에 그 말을 많이 들어서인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계속 말이 느리고 답장이 늦어서 그냥 피카츄라고 거의 한 80%, 90%는 확신된 것 같아요.
대답이 계속 없고 좀 한 물어보고 2분 있다가 답장 오고 자꾸 없어지길래
그냥 말이 너무 없어졌어. 거의 90%는 있었던 것 같아요.
아니, 거짓말 쳐도 되는데 이상하게 그 부분에서 무의식적으로 투수 관점, 타자 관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안 나오네. 제가 타자가 맞나 봐요. 그 부분에 있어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. 그래서 대답할 타이밍도 놓쳤고 아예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. 거기서부터는. 의심 다 받았고 빼박인데 누구 이렇게 걸고 넘어져봤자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저 이렇게 고르게 된 거예요.
어?
반갑습니다.
다 유니폼 입고 있는데 한 분만 검은 옷 입고 계시길래 어디서 낯이 익은데 싶다가 최주환 선수인 걸 알았을 때 좀 많이 놀랐던 것 같아요.
안대 벗고 봤을 때 바로 옆에 계셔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.
여기에 왜 계시지? 이런 생각이 든 것 같아요.
아까 카톡 할 때 어땠어? 너무 티가 많이 났어?
아, 내 MZ가 아닌 게 여기서 티가 확 나네, 내가. <laughs> 오늘 이렇게 만나서 너무 반가워. 형이 이제 투수는 아니지만 궁금한 거 뭐 있으면 한번 질문해 볼래?
딱 데뷔하고 처음 시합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는지 궁금해요.
형 같은 경우도 처음부터 바로 시합을 1군에서 데뷔를 했던 건 아니었기 때문에 타자 관점에서는 첫 타석 들어갔을 때는 이 하체가 없는 느낌이 들었었어. 뭔가 붕 떴었고 그때 또 관중이 많이 있었던 날이어서 그런지 긴장이 되더라고. 긴장은 아무래도 조금은 되지 않을까.
그 두산 시절에 SK 예전에 끝내기 치신 거 손가락 다쳤을 때 이걸 떼고 쳤는데도 그렇게 좌중간 홈런 치니까.
아, 그때? 실은 수비에서 이제 실책을 했을 때 손을 맞은 상태였는데 형 같은 경우는 어릴 때 만화책에서 4번 타자 왕종훈이란 우리 세대 때는 재밌게 봤던 만화가 있었는데 왕종훈이라는 캐릭터가 컴팩트 타법이라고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은 과연 칠 수 있을까 했는데 쳐지더라고. 우리 야구는 <laughs> 정말 이 세 손가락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이렇게 느꼈던 날이었던 것 같고, 투수들 같은 경우도 본인 스스로 자기만의 이런 밸런스적인 부분이나 감각 같은 거는 응용할 수 있게 조금씩은 연습할 때 만들어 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.
야구가 잘 안 될 때 어떤 생각으로 야구를 해야 되는지.
응. 야구가 이 부분이 정답은 없는데 프로에 이제 지명 받으면 다 이제 프로야구 선수가 되는구나 그 생각을 할 거야 아마. 나 또한 프로에 가면 바로 성공할 수 있겠구나 생각을 막연하게 했었던 것 같은데 프로 들어오고 그 생각이 바뀌었던 것 같거든. 때로는 단순한 게 답이다? 처음에 야구를 시작했을 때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는지 이 친구들도 같은 생각이겠지만 야구를 좋아해서 시작했던 거라고 나는 생각하거든. 물론 하다 보면 힘들 때도 있고 실증 낼 때도 분명히 있지만 야구도 인생 같듯이 또 장기적인 마라톤이라고 생각해. 당장 결과물이 나오면 좋지만 실패를 워낙 많이 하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다 인내하고 이겨내면 성취감이 생겼을 때 가장 큰 결과물이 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좋았을 때 느낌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. 한편 나도 카톡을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했는데 감회가 새로웠고 재밌었던 것 같아. 몸 관리의 중요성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잘 하고 있는 느낌이 들었었고, 우리 공통점 다 똑같은 점도 발견했고, 운동 선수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제일 조금 힘들게 생각하는 게 아까 말했지만 러닝 뛰는 걸, 러닝 스피드 훈련하면 구속 향상에도 도움은 되는 것 같아. 이게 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스피드 있는 친구들이 공 빠른 투수들이 굉장히 많다? 주구장창 뛰라는 건 아니고 자기한테 맞게 잘 해서 트레이닝 하면 좋을 것 같아. 또 먹는 것도 잘 먹고 이제 도핑. 설령 감기약이 됐더라도 인지를 못하고 본인이 복용하게 됐을 때 도핑 이제 검사를 했을 때 그게 결과가 안 좋게 나오면 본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거든. 도핑에 대해서도 잘 인지를 하고 했으면 좋겠어. 아무래도 프로를 목표로 하고 있을 텐데 꿈을 너무 낮추지 않았으면 좋겠다 할까? 여자 같은 경우도 여기서 최고가 되면 해외로 나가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 큰 꿈을 가지고 한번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, 친구들은 지금 프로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는 거니까 1년밖에 남지 않은 시간이기 때문에 준비 잘 해서 내년 드래프트 때 이름 석자가 딱 지명돼 있는 거 보면 너무 기쁠 것 같고, 키움으로 또 오게 되면 더 반가울 것 같고, 그때 되면 이제 선배로서 이제 더 잘 챙겨줄 테니까 몸 건강에 다치지 않고 내년에 꼭 프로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응원할 테니까 파이팅 하자. 네, 그러면 우리가 한번 다 같이 모여서 그러면 네, 포즈 한번 취할까? 하나, 둘, 셋.